자, 오늘 말씀은 왜 예수님께서 갑자기 비유로 설명하시는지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쭉 살펴보고요. 그리고 이 씨 뿌리는 비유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한 주가 아니라 약 이, 삼 주에 거쳐서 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있는 자는 오히려 더 풍족하게 되는데 그나마 하나 가지고 있는 종의 것은 빼앗아서 오히려 큰 자에, 더 많이 가진 자에게 줘버렸다는 거죠. 부익부 빈익빈이에요. 여러분, 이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에요. 심지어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라는 거죠. 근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? 이런 공의를 근거하여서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십니다. 어떻게 보면 가진 자에게 더 주님이 허락하신 이 모습은 하나님의 것을 정말로 소중하게 여길 줄 알고 그것에 대하여 사모하는 마음들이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축복과 은혜를 더 풍성하게 허락해주고 싶으신 거예요. 여러분, 되게 이상해요. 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깨달으면 너무 좋을 텐데 왜 일부러 깨닫지 못하도록 이렇게 말씀하실까? 자, 이유가 그 위에 나와 있어요. 십오 절 앞에 부분에 보면, 자, 이 백성의 마음이 어떠하기 때문에? 완악하기 때문에. 이미 그렇게 완악해져 버린 그 마음의 상태다라고 한다면 아무리 말씀이 들어가 본들 소용이 있다 없다? 없다라고 말씀하시죠. 다시 말씀 말하면 말씀이 들어가기 전에 뭘 먼저 점검해야 돼요? 우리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? 그래서 예수님이 일부러 말씀을 깨닫지 못하도록 만드시겠다는 거예요. 뭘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? 자세와 태도를 먼저 잡아가야 하기 때문에. 자, 오늘 말씀을 보면 네 종류의 토양이 나와요. 첫 번째는 어떤 곳? 길가. 두 번째는 돌밭. 세 번째는 가시덩굴 위. 세 번째, 네 번째가 좋은 땅. 자, 결국은 어디에서 열매가 맺어져요? 좋은 땅에서 열매가 맺어집니다. 이 씨 뿌리는 비유 안에서 가장 중요한 전제가 뭐냐? 열매 맺지 못하는 이유는 씨앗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? 토양에 있어요. 땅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씨 뿌리는 비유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십삼 장, 결국은 무엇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느냐? 너의 마음의 상태, 너의 마음의 토양 자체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그 어떤 말씀이 들어와도 그 어떤 설교가 들어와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없다라고 하는 말씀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깨달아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